아, 더워. 아, 목말라. 아, 빨리 에어컨 빨리 틀어야겠다. 아, 벌써 여름이 왔는가 봐. 아, 더워. 빨리 에어컨 켜야겠다. 더워. 아, 더워. 아, 더워. 이거 무슨 냄새야! 부릉부릉 강선생입니다. 아, 오늘 이제 연기자가 보신 것처럼 에어컨을 딱 틀었는데 엄청나게 냄새가 났습니다. 오랜만에 타서 그런 것 같은데 에어컨 필터를 한번 바꿔보면 그런 냄새가 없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에어컨 필터 바꾸는 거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이렇게 에어컨 필터를 제가 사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한번 제가 해볼 텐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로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자, 여기에 이제 밑에 이렇게 조수석 쪽에 요 대시보드를 열면은 여기에 나사가 있습니다. 나사가. 여기를 한번 붙여줄래요? 잘 안 보이죠? 그래, 이 부분이 나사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돌리면은, 살짝, 네, 살짝 돌리면 이렇게 쉽게 빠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위에 하나 놔두고, 그 반대편에도 똑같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살짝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빠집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 안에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게 혹시 빛이 없나? 빛이 없나요, 선생님? 라이터. 빛 잘 비치나요? 아, 잘 비치네요. 아, 예, 좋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잡아 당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렇게 풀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 내가 뺀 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뺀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있는 더러운 필터를 싹 잡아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깨끗하네요. <laughs> 깨끗하지만, 아, 약간 묻어 있죠. 예, 이거를 우리 이제 교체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새 거를 조금 전에 준비했던 거를 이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 보이시죠? 에어 플로우라고 써져 있습니다. 요 방향대로 이렇게 해서 넌 뺀 대로 여기에다가 끼워 넣는 겁니다. 잠시만요.
쪽쪽 쉽죠? 이렇게 이제 넣고는 이 부분을 살짝 닫아주고 이쪽부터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잘 보시면은 살짝 대각선 방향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는 싹 톡각 하는 소리와 함께 닫는 겁니다. 어떤 이 부분을 이제 연결시켜 주면은 딱 여기에도 연결시켜줘서 딱 시켜서 닫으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상쾌한 드라이빙 하세요. 자, 이제 에어컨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오, 향긋해. 자연향기 폴라 폴라.